이번 사연은 사연자님이 충격이 엄청 크셨을 것 같아 마음이 안 좋네요. 정말 이런 걸 속여가면서 결혼을 하다니 정말 무서워요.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해볼게요. 남편과는 남들과 정말 똑같고도 평범한 그런 연애를 행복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이 사람과 연애를 하던 중 1년 정도의 연애 기간이 넘어 2년이 거의 다 돼갈 때쯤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번 2주년 땐 우리가 커플이 아닌 부부로 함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반지랑 빛나는 촛불들, 알록달록한 풍선들, 이벤트였던 거죠. 프로포즈. 상상도 하지 못한 채로 프로포즈를 받게 되니까 그게 또 그렇게 설레이고 행복하면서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나 몰래 준비했을까? 낯간지러운 거 딱 질색인 사람이 언제 이렇게 이벤트를 거창하게 준비했을까? 그 사람과 결혼에 대해 언급하고 의논한 적은 있기에 어느 정도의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었기에 미래를 따로 그릴 필요도 없이 그 사람의 프로포즈를 yes 하고 받았습니다. 그렇게 상견례도 마치고 남편과 결혼 준비를 하던 중 3살 정도 되는 귀여운 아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의 사촌의 딸인데 당분간 시댁에서 지내기로 했다고 말을 해줬고 시댁을 갖다 보게 되었어요. 그냥 딱 봤을 때는 아이를 워낙 좋아하는 저라서 이제 막 3살 된 아이들 얼마나 귀엽습니까? 말도 조금씩 하고 뒤뚱뒤뚱 너무 귀여워서 안녕 하면서 인사도 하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한편으론 애기 부모님이 무슨 사정이길래 이 어린애기를 이렇게 맡겨둘까? 아이도 불쌍하고 그 부모 속은 오죽할까? 이렇게 이쁜데 보지도 못하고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선뜻 사촌의 자녀를 힘드실 텐데 케어를 해주시는 시부모님도 대단해 보였죠. 그런데 한번 만나게 된 아이는 저희가 결혼을 4달 앞둔 상태였는데 데이트할 때마다 아이를 데리고 오더라고요. 그것도 시부모님 뜻도 아닌 남편의 의지로 말이죠. 자기야, 오늘은 한강 가서 힐링이나 하고 저녁이나 먹을까? 오랜만에 한강 가고 싶어서. 오, 그래, 좋은 생각이야. 자기야, 땡땡이 데리고 가도 되지? 땡땡이도 자꾸 집에만 있어서 그런지 애가 너무 답답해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한강이면 애 놀 것도 많고 바람 좀 우리가 쐬주자. 어린애가 안쓰럽잖아. 그치? 어? 또? 아니, 한강에서 노는 거야 그렇다 치지만 저녁에 한잔 하려 했는데 못하는 거잖아 그러면.
아니 자기야, 나 솔직히 데이트 때 안 데리고 나왔으면 좋겠어. 우리 애도 아니고 난 얼굴도 본 적 없는 사촌 딸인 건데 한두 번이야 그렇다 쳐도 지금 데이트 때마다 우리가 왜 땡땡이랑 놀아줘야 돼. 한두 번이어야지. 자기도 지금 도가 지나쳐. 땡땡이를 바람 쐬주고 싶고 놀아주고 싶으면 자기 쉴 때 자기가 해야지. 왜 나까지 힘들게 해. 자기야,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나는 자기도 땡땡이 예뻐하고 땡땡이도 자기 잘 따르니까 엄마 엄마 하기도 하잖아. 그래서 더 자주 놀고 정도 쌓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지. 그게 문제야, 자기야. 내가 왜 땡땡이 엄마야? 애가 자기 엄마를 기억 못할 나이도 아닌데 왜 내가 엄마로 보여야 해? 난 싫어. 자기도 처신 똑바로 해. 땡땡이 문제로 오늘이 마지막으로 다투는 거면 좋겠어. 솔직히 지금도 이해 안 가. 왜 우리가 땡땡이 문제로 다퉈야 되는 걸까? 아니, 애 낳기 전에 연습이라 생각해도 좋잖아. 아, 육아가 무슨 장난이고 애들이 장난감이야? 연습이라니. 아, 됐어. 그냥 오늘은 보지 말자. 안 보는 게 좋겠어. 이런 식으로 땡땡이 때문에 다툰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이해가 가질 않았죠. 적당이라는 게 없는 남편의 태도에 황당하기도 하고 대체 왜 저럴까 싶기도 했었죠. 그렇게 4개월이 지난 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나름의 신혼생활을 즐기고 신혼여행도 다녀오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문제가 생겼어요. 시어머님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이었죠. 저녁 먹었니? 네, 어머님. 저 이제 막 퇴근하고 와서 저녁 먹고 쉬고 있었어요. 어머님은 식사하셨어요? 그랬구나. 다름이 아니라 상의할 게 있어서 전화를 했다. 집 이번에 리모델링을 싹 하기로 했잖니. 그래서 일부러 그 기간 맞춰서 애 아빠랑 길게 여행을 가기로 한 건데 생각해보니 땡땡이가 걸려서 말이야. 땡땡이가 지네 집에 있을 수도 없고 애를 데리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말인데 한 달 정도 땡땡이 좀 니네가 맡아줄 수 있겠니? 네? 땡땡이를 한 달 동안 저희가요? 아니요, 어머님, 그건 아니죠. 저희 둘 다 맞벌이고 땡땡이를 왜 저희가? 황당하네요, 어머님. 안 그래도 땡땡이 문제로 남편이랑 한두 번 다툰 게 아닌데 어머님까지 이러지 말아주세요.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 아니, 키우라는 게 아니라 보살피면 된다. 아니, 땡땡이가 혼자서 다 하니 밥 주고 그냥 그렇게만 해주면 돼. 어머님, 땡땡이가 강아지는 아니잖아요. 밥만 주면 된다니요. 3살 아이를 키워본 적은 없어도 많이 들었어요. 엄마 손이 한참 필요할 나이인데 엄마도 아닌 심지어 아이를 낳아보지도 않은 제가 얼굴도 모르는 사촌의 딸을 케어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나요? 하루도 아닌 한 달을요? 아, 죄송하지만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하고 완강하게 전화를 끊고 남편이랑 한바탕 했습니다. 이 사람 말하는 거 들어보니 이미 어머님이랑 의논했고 상의했고 자기가 말하면 안 될 게 뻔하니 어머님 시켜서 전화하게끔 한 거더라고요. 정말 싫었어요.
당신 엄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어떡해. 엄마 상처받으시게. 땡땡이 우리 집에 오면 내가 댁해야지 당신한테 시키겠어? 정말 사람이 그렇게밖에 못해? 말 똑바로 해. 여기가 당신 집이야? 내가 왜 내 집에서 얼굴도 모르는 사람 딸까지 키워야 되는데 그것도 한 달이나. 내가 왜 그래야 되냐고. 아니 그리고 이쯤 되니까 당신 사촌 이해가 안 되는데? 자기가 낳아두고 왜 사촌 집에 맡겨두고 뭐 하는데? 대체 자기 부모님한테 맡기던가. 이게 뭐야? 그리고 그렇게 우리한테 신세를 져놓고 결혼식에는 얼굴도 안 비추고 여태 한 번을 내가 못 봤다는 게 나 좀 이상해. 당장 날 잡아서 얼굴 볼 수 있게 해줘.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대체? 소설을 써 그냥. 나랑 각별한 사촌이야. 난 땡땡이 봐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니, 땡땡이 데리고 오면 나 너랑 안 살아. 장난 아니고 진심이니까 너도 똑바로 생각하고 행동해. 그렇게 방문 꽝꽝 하고 각자 떨어져 있는데 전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그 시어머님도 전화와서 어쩜 애가 그렇게 매정하니. 시부모가 어쩌다 여행 한번 가겠다는데 그러면 애를 데리고 가서 거기서까지 여행도 못하고 힘들어야 하냐. 애가 어린데 어떻게 데리고 가겠냐. 너무하다 등등의 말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화가 나는 것도 잠시 정말 이상했어요. 어떤 부모가 아이를 저렇게까지 사촌집에 맡겨두고 얼굴을 비추지도 않을까요? 더군다나 이런 상황이면 본인이 데리고 가는 게 맞지 않나요? 여태 한 번도 얼굴도 보지도 못한 그 사촌이란 사람이 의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시댁으로 갔던 그날 모든 사실을 알아버렸죠. 제가 미리 연락을 하지 않고 기습으로 가긴 했어요. 그냥 딱히 별 생각은 없었고 남편은 늦는다고 하고 시어머님이랑 사이가 별로 좋지 못한 게 걸려서 일단 급하게 갔어요. 곧 있으면 리모델링도 들어가고 여행도 가셔야 하고 무엇보다 땡땡이는 대체 어디로 가기로 했는지 궁금했거든요. 혹시 우리 집에 오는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이죠. 시댁 비밀번호를 알려주시고 손님이 아니니 그냥 들어오라고 항상 말씀하시던 어머님이세요. 나름 좋으셨던 분이죠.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집에 있을 땡땡이가 좋아할 것들 바리바리 싸들고 비밀번호를 눌러서 들어갔는데 모르는 여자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본 어머님은 사색이 되셔서 드시고 계시던 커피잔을 떨어뜨리셨죠. 인사드리고 아이고 조심하시지 그랬냐고 치우면서 문득 예감이 좋지 않았죠. 안녕하세요. 혹시 땡땡이 엄마분 맞으세요? 라고 인사를 돌직구로 던졌고 어머님은 저를 막 거실로 보내시려 하면서 아가 저녁은 먹었니? 땡땡이 엄마 맞는데 일단은 남편이랑 같이 와라. 오늘은 집에 가는 게 좋겠다. 손님도 와 있어서 엄마가 신경을 못 써주겠네 라고 하시면서 횡설수설.
아니 어머니 왜 그러세요? 땡땡이 엄마인데 왜 제가 가요? 같이 저녁 먹으면 되죠. 어머님은 잠시만 자리를 비우시겠다며 화장실 가셨고 어색하게 땡땡이 엄마랑 둘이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어요. 그간 너무 뵙고 싶었어요. 결혼식 때도 안 오시고 땡땡이 보고 싶은데 어떻게 견디세요? 제가 땡땡이 엄마가 된 기분이었어요, 그간. 아, 제가 결혼식을 갔으면 감당이 되셨을까요? 네? 그게 무슨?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사실 같은 여자로서 그쪽이 속고 있는 게 제가 그냥 안쓰럽고 화가 나서요. 땡땡이 엄마 맞고 땡땡이 아빠는 바로 당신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둘 사이에서 나온 아이가 땡땡이인데 어머님이 결혼 반대를 엄청 하셨어요. 저희 집이 상당히 가난하거든요. 빚만 물려주고 가신 부모님의 장녀라 그거 다 감당하면서 살고 있어서요. 저도 땡땡이 미친 듯이 보고 싶고 키우고 싶어요. 그런데 법적으로 능력이 없는 저에게서 땡땡이를 뺏어가신 거고 1년에 딱 한 번, 많으면 3번 봤어요. 땡땡이는 제가 이모인 줄 알고 그렇게 지내고 있고요. 땡땡이를 그쪽 호적에 올려서 키우게 하려는 계획이세요. 그걸 지금 오늘 저한테 갑자기 불러서 말씀하셨고 저 역시도 황당하고 화가 나는데 그쪽 얼굴 보니 차마 속일 수가 없네요. 뭐라고요? 머리가 하얘졌죠. 네, 그러니까 땡땡이를 그렇게 저랑 붙이려고 한 게 지 새끼라서 그래서 그런 거였죠. 리모델링은 거짓말이었고요. 여행도 거짓이었죠. 그렇게 한 달 두 달 그렇게 키우다 정들면 솔직히 말하려고 했다나 뭐라나. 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고 남편한테도 전화를 했죠. 저희 부모님은 한걸음에 달려오셔서 시댁을 그냥 뒤집으셨습니다. 혼인 무효소송 걸 거고 당신들은 평생 용서를 못할 거다. 가만 안 둔다. 그렇게 한껏 퍼붓고 나왔어요. 혼인 무효 소송에서 여러 가지 부분이 참작돼서 승소했고요. 혼인이 무효가 되었습니다. 뭔가 저에게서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머리가 어지럽고 띵하지만 한편으론 솔직하게 말해준 땡땡이 친엄마가 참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지금은 다시 혼자가 되어 상처를 치유하면서 부모님 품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